자, 이번 글자는 전부 다 사귈 교자가 들어있는 글자입니다. 이자가 사귈 교자인데 사귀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귈 교 그럽니다. 뭐 어떻게 사귀는 것이냐 하면은 이 모양새는 원래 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다리가 포개져서 꼬아져 있는 모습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두 다리가 이렇게 꼬아져 있기 때문에 서로 사귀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사귀는 건 이제 만나서 사귀는 것을 의미하죠. 사귈 교 그럽니다. 교감이 있다. 서로 느끼는 것, 그것 이야기하죠. 외교. 자, 바깥과 서로 사귀는 것, 사귈 교 그럽니다. 사귀는데 여기엔 나무가 있죠. 자, 나무를 엮어서 울타리를 만들어 놓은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울타리를 만들어 놓은 곳에 서로 아이들이 모여서 공부하는 곳입니다. 학교교 하는 글자입니다. 학교교 그럽니다. 학교교. 자, 나무를 엮어놨기 때문에, 나무를 사귀어놨기 때문에 울타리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학교교 하는 글자고, 교가 등교하다, 학교 가는 것 이야기하죠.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역시 사귀는데 수레를 사귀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수레를 서로서로 비교해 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견주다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견줄교 그럽니다. 수레를 사귀어보다, 견주어보다 하는.
혹은 수레바퀴도 양쪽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서로 견주어서 보고 이렇게 굴대를 끼워야 되겠죠. 그래서 견주어 보다 하는 뜻입니다. 견줄교, 비교할 교 그래도 괜찮습니다. 비교한다는 말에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귀다, 치다 하는 뜻이기 때문에 사귀도록 부추긴다, 두드린다 하는 뜻입니다. 사귀어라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자는 그 사람을 사귀라고 자꾸 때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자는 본받을 효 그럽니다. 그 사람을 본받으라 하는 뜻입니다. 본받을 효. 그래서 본받으면은 효과가 있죠. 그래서 효혐이 있다 해서 효혐, 효혐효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받으라는 뜻이기 때문에 효과, 약효가 있다 할 때 그렇게 쓰는 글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사귄다는 뜻이 있는데 이것이 고을읍자지요. 고을읍, 이 글자 같은 글자입니다. 고을읍자입니다. 자, 고을과 사귀어 있다는 것은, 자, 고을은 보통 있는 곳이 이게 성이라 칩시다.
성 안에 이게 골이 있는 법입니다. 성 안에 둘러친 성 안에 성과 사귀고 있는 것이면은 성 바로 여기를 의미하겠죠. 이쪽에 성 이쪽에 제가 지금 까맣게 치는 부분 성의 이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의 바깥이겠죠. 성과 사귀고 있는 부분이니까 여기를 의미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의 바깥이다. 그래서 성밖교 그럽니다. 그래서 교회할 때 쓰는 글자겠죠. 성의 바깥, 성밖교. 그래서 교회, 근교 하는 말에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글자입니다. 그것은 이게 실이기 때문에 실과 사귀다. 혹은 실은 이것도 줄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줄과 사귀면 줄을 이거는 사귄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줄을 이렇게 엇갈려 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식으로 매는 것. 그래서 이자는 이런 식으로 매서 목을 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자는 목멜교 그럽니다. 줄을 사귀면은 목을 매는 것입니다. 목멜교. 교수형을 당하다. 그래서 목 졸라 죽이는 것. 목을 매어서 죽이는 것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교수, 교살하다. 목을 매서 죽인 것을 교살하다 그럽니다.